5분이면 뚝딱 대형 텐트 추천 베스트 3. 모비가든 캠핑 LS4 터널 텐트는 대형 장박 텐트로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캠핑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58명이 수용 가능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2개의 침실과 1개의 거실 구조로 설계되어 편안한 휴식이 가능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150D 옥스퍼드 소재와 알루미늄 폴대를 사용해 안정성을 더했습니다. 화학물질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캠핑을 즐기는 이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AISUNSS 에어텐트 12X는 감성 캠핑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600D 옥스포드 반사마일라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계절 사용이 가능합니다. 2개의 침실 구조로 최대 8명까지 수용 가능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캠핑에 적합합니다. 바닥 방수 인덱스가 2000에서 3000mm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공기 주입식 원터치 디자인 덕분에 설치와 철수가 쉬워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캠핑을 자주 떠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이처하이크 공기 12.0 풍선 텐트는 경량 디자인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야외 캠핑의 안성맞춤입니다. 해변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3계절용으로 방수 기능이 탁월해 다양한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에서 4인 수용 가능하며 넉넉한 12m 2위 공간을 제공합니다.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캠핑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